자, 우리가 시그마 계산을 하다 보면 편의에 의해서라든지 계산의 어떤 편리성을 위해서라든지 또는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이 시그마의 윗끝과 아래끝을 통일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시그마가 두 개 이상 있었을 때, 에, 그럴 때 어떻게 통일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해요. 아, 일단 내용을 좀 살펴보면 우리가 만약에 어떤 시그마 내용이 있는데 K는 일, 어, 십부터 나옵니다. 십부터 이십까지 어떤 수열에, 어떤 수열에 합을 물어봤습니다. 대신 열 번째부터 스무 번째까지를 물어봤다고 칩시다. 이렇게요. 그런데 얘는 우리가 특히, 특히 분수식이나 무리식이나 지수식 또는 로그식이었을 때는 굳이 아래 끝을 일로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대입을 할 거기 때문에 숫자를. 그런데 특히 일 차식이나 이 차식, 삼 차식, 즉 다항식의 시그마는 우리가 공식을 이용해야 되죠. 이분의 공식이라든지 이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이라든지 시그마 K 같은 경우요. K의 제곱은 육분의 공식, K의 세제곱은 이분의 공식의 전체 제곱. 그런데 이때 이 공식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아래 끝이 일이었을 때만 가능한 내용이었습니다. 공식 자체가. 이런 것처럼 얘가 특별하게 이제 다항식이었을 때는 무조건 우리는 K 값을 일로 보내야 돼요. 일부터 보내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우리가 얘를 일부터 보낼 거냐? 자, 얘는 열 번째부터 스무 번째 값을 요구했죠. 그러면 얘는 일단은요. 일단은 첫 번째부터 스무 번째까지 값을 먼저 계산을 할 거예요. 자, 얘를 보세요. 얘는 열 번째 항부터 즉 에이 십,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 이 뜻이에요. 얘는. 그런데 얘는요, 첫 번째 항부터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구, 에이 십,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 요 뜻이에요. 즉 우리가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가 없기 때문에 모양새의 시그마의 모양새가 별로 마음에 드는 모양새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부터 딱 들어맞게 하려고 첫 번째 항부터 그냥 다 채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몇 개 항이요? 아홉 번째 항 여기는 색깔을 이렇게 쓰면, 즉 앞에 있는 아홉 개 항을 채우는 꼴이에요. 실제로는 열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만 요구했는데 내가 공식 어떤, 아, 필요에 의해서 첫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 미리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는요, 이 안에는 첫 번째 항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가 채워진 상태죠. 그래서 이 값을 여기에서 배제를 시켜줘야지만이 이 결과가 서로 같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결과가.
다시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예습 몇 개만 더 할게요. 시그마 K는 칠부터 십삼까지 어떠한 이러한 수열의 합을 물어봤다고 칩시다. 그러면 일단은요, 첫 번째 항부터 열세 번째 항까지라고 일단 채워넣고요. 앞에 몇 개를, 얘는 일곱 번째 항부터 열세 번째 항까지만 하라고 했는데 첫 번째 항부터 열세 번째 항, 즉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항도 채워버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는 배제를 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다시 한 번만 더. 만약에 K를 십이부터 칠십삼까지 이렇게 요구했다고 칩시다. 아래 끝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즉 첫 번째 항부터 가게 하고 싶어요. 즉 열두 번째 항부터 칠십삼 번째 항까지만 계산을 하고 온 건데, 필요에 의해서 우리는 첫 번째 항부터 칠십삼 번째 항까지라고 일단 써놓고요. 이 안에는 첫 번째 항부터 열한 번째 항이 얘 비교했을 때 열두 번째 항부터만 요구했는데 첫 번째 항부터 표현을 했죠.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열한 번째 항까지가 이 안에 내포된 겁니다. 포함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얘를 배제시켜 주겠다. 자, 요거고요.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통일을 하냐면요. 자, 만약에 시그마 K는 어, 일부터, 일부터 십구까지 이걸 물어봤다고 칩시다. 자, 모양새는 아래 끝이, 아래 끝이 십삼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십삼. 아래 끝이 좋습니다. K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나는 위 끝을 좀 내 마음대로 한번 바꾸고 싶어요. 한 이십까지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얘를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라고 일단 해놓고요. 얘를 비교하자고요. 자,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열세 번째 항까지 합을 요구한 건데, 내가 편의에 의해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열세 번째 항, 열네 번째 항, 열다섯 번째 항 해서 스무 번째 항까지 채워버렸습니다. 즉, 몇 번째 항부터요? 얘보다 열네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 더 채워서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열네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는 제외를 한번 시켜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윗끝을 좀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만약에 K는 일부터 이십삼까지 얘를 좀 요구했다고 칩시다. 그래 나는 딱 몇 번째 항까지만요. 몇 번째 항까지만. 즉 스무 번째 항까지만 내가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 윗끝을 스무 번째 항까지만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를 K는 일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만 일단 표현해 놓고요. 얘는 에이 원부터 에이 원, 에이 이십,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삼까지 얘를 지금 표현한 건데 나는 첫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만 일단 표현해 놨습니다. 그러면 이 뒤에 세 개가, 뒤에 세 개가 더 있어야지만이 얘랑 같아지겠죠. 그래서 여기는 뒤에 세 개. 자, 뒤에 세 개가 바로 몇 번째 항부터 스물한 번째 항부터 스물세 번째 항까지의 값은 이렇게 채워주셔야지만이 이 결과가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해서 적절하게 앞부분 몇 개를 채우던가요? 또는 뒷부분 몇 개를 채우던가, 아니면 앞부분 몇 개를 빼던가, 아니면 뒷부분 몇 개를 빼던가 할 겁니다. 즉, 또 하나 예를 들어서 K는 만약에 영부터 십, 이십까지 얘를 만약에 하라고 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아래 끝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얘를 일부터 이십까지 스무 번째 항까지 일단 표현해서 내가 필요한 만큼만 첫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만 표현했어요. 근데 얘는 K가 영일 때부터 이십 번째 항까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요, 얘와 얘를 비교해보면 얘는 첫 번째부터 스무 번째, 얘는 영 번째, 굳이 말하면 영 번째부터 스무 번째. 그럼 여기는 영 번째부터 영 번째, 어, 그 나중에 계산할게요. 이 내용이 여기에 포함이 돼야지만이 얘랑 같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내용을 보면서 언제 이러한 필요에 따라서 언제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좀 문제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구백오십육 번을 보면, 자, 시그마 K는 육부터 십구까지 K 마이너스 십입니다. 자, 특히 선생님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분수식이나 무리식이나 지수식, 로그식이면 굳이 아래 끝을 우리는 일로 표현을 안 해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항식 계산, 즉 공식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우리는 K는 일부터 보내야 돼요. 그래서 얘를요, 일단은 K는 일부터 십구까지 윗끝을 십구로 통일할게요. 일부터 십구까지로 일단 표현을 해둬볼게요. 자, 얘는 여섯 번째부터 열아홉 번째까지만 요구한 겁니다. 그럼 내가 필요해서 첫 번째부터 열아홉 번째까지를 계산을 해놨어요. 그러면 이 안에는요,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가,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가 채워진 상태죠. 얘보다. 얘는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가 채워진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값을 우리는 배제를 시켜야지만 실제로 이 원하는 값이 표현이 될 거란 얘기예요. 따라서 이제 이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구까지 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구까지 십. 자, 요 부분이고요. 자, 뒷부분도 이제 계산 공식이 가능하겠죠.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십. 자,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마이너스 두 개 곱한 거 백구십 마이너스 여기도 공식 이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십 해서 얘가, 얘도 백구십 빼기 백구십 여기 영 나오네요. 여기는 십오 마이너스 오십이니까요. 마이너스 삼십오인가요? 최종 계산이 삼십오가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시그마 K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할 수 없이 우리는 아래 끝을 일로 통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구백오십팔 번에 시그마 k는 영부터 n까지 자, 삼 플러스 사 케이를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다항식이죠. 일 차식. 그러면 k는 일부터 우리가 표현을 해야지 공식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편의상 k는 일부터 n까지라고만 일단 표현을 할게요. 그러면 얘는 영 번째 항부터 n번째까지 요구했는데 내가 필요해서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영 번째부터 영 번째까지의 값이 영 번째부터 영 번째의 이 시그마 값이 빠진 상태죠. 실제로 원하는 것보다는 얘는 영 번째 값이 배제된 상태죠. 그래서 얘를 채워줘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면 자, 여기 시그마 항 분리해야겠죠. n부터 삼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사 케이인데 사 끄집어낼게요. 자, 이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굳이 영 번째부터 영 번째까지니까요, k가 영일 때의 값 하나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k가 영일 때의 값, k가 영일 때의 값은 삼이죠. k가 영이면 이 값은 삼이죠. 그 삼만 표현하는 거니까요. 단순 계산했습니다. 굳이 이건 공식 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영 번째 값 하나만 표현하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요, 삼 엔이고요. 여기 네 배의 공식 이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더하기 삼. 그래서 삼 엔 더하기 이 엔, 엔 플러스 일 더하기 삼이니까요. 이 엔 제곱 더하기 오 엔 플러스 삼으로서 최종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필요에 의해서 할 수밖에 없었죠. k는 일부터로. 자, 다음 구백육십일 번에 시그마 k는 n 플러스 일 번째부터 이 엔까지 어, 이 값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k제곱 다항식. 그럼 얘도 마찬가지고요. 첫 번째 항부터 이 엔까지라고 일단 표현을 할게요. 자, 원래는요, n 플러스 일 번째부터 이 엔까지인데 첫 번째부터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값을 여기다가 채워넣은 상태죠. n 플러스 일 번째까지만 요구했습니다. 일 번째부터만 요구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이 엔까지 계산했으면 첫 번째부터 n까지의 값을 우리는 배제를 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k제곱이죠. 이제 계산 공식. 그럼 이, 육분의죠. 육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자, 개수의 두 배, 즉 사 엔이죠. 플러스 일. 공식 적용했고요. 여기도 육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개수의 두 배 플러스 일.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전개하지 말고요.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육분의 n과 이 엔 플러스 일이 지금 공통인수네요. n, 이 엔 플러스 일이 묶어내면 앞에는 이, 사 엔 플러스 일이 남고요. 뒤에서는 n 플러스 일이 남죠. 따라서 최종 정리 육분의 n, 이 엔 플러스 일. 여기는 팔 엔에서 n 뺄 거니까 칠 엔 더하기 일이 되나요? 자, 요렇게 해서 정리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구백육십칠 번을 보면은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요. 자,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k 마이너스 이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차를 계산하라고 하는 건데요. 자, 물론 이것도 단순 계산이 가능합니다. 왜냐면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가 예쁜 시그마 모양새죠. 얘도요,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가 예쁜 시그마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그마가 같은 모양새, 즉 아래 끝과 위 끝이, 위 끝이 같으면 시그마의 성질 이용해서 우리가 식을 조금 간단히 할 수 있다는 그 기본 성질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이용하기 위해서 이 까만색 시그마와 이 파란색 시그마의 위끝 아래끝을 한번 통일해 볼게요. 까만색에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즉 일부터 십까지로 통일할게요. 그럼 얘는 그대로 놔도 되겠죠. k는 일부터 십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자, 이 부분을 내가 일부터 십까지로 한번 통일해 보겠습니다. 그럼 k는 일부터 십까지, 일단 여기서 식은 뒤로 쓸게요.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만 요구했는데 나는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를 썼습니다. 그 말은 곧 열 번째 값이죠. 즉 열 번째 값, 열 번째부터 열 번째 값, 열 번째 값입니다. 열 번째 값을 여기다가 채워놓은 상태죠. 원래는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만 요구했는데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만 했습니다. 그러면 열 번째부터 열 번째 값은 우리는 배제를 시켜줘야 될 겁니다. 식 쓸게요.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요. 자, 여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요. 자, 여기는 딱 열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니까 딱 열 번째 값 하나만 요구한 거죠. 그래서 열 번째 값 하나는 단순 계산하겠습니다. k가 열 번째라고 한다면, k가 십이라고 한다면 이게 팔의 제곱이니까 육십사가 되죠. 이렇게 해서 뒤쪽 부분의 시그마를 일부터 십으로 통일했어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느냐? k는 일부터 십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얘는 플러스 육십사가 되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얘가 위끝 아래끝이 똑같으니까요. 얘 수열의 수열을 먼저 덧셈 뺄셈 할 수 있잖아요. k 플러스 이의 제곱에서 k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빼는 연산을 하게 되면 이게 좀 간단해진다는 얘기예요. 즉 얼마로 간단하냐면 팔 케이로 간단해져요. 팔 케이로. 이러려고 지금 통일한 겁니다. 이렇게. 그럼 결국 이 값은 팔 끄집어내고요. 계산하게 되면 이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육십사니까요. 얼마인가요? 사백사십에다가 육십사 더할 거니까 오백사가 되나요? 이렇게 해서 지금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오백사고요.
자, 지금 어디에다 초점을 맞췄냐면요, 이 앞부분, 즉 일부터 십까지로 지금 통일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 그럼 나는 꼭 굳이 일부터 십까지로 통일해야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뒷부분에 맞춰서 좋습니다. 뒷부분에, 즉 K는 일부터 구까지로 한번 통일을 한번 해볼게요. 일부터 구까지로. 그러면 이 부분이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요구했는데요. 나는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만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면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요구한 건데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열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값을 채워야지만이 얘랑 같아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일반 쓸게요. K 플러스 이의 제곱. 자, 그러면 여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요. 여기서는 딱 K 값이 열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니까 결국은 열 번째 값 하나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열 번째 값 십 플러스 이, 즉 십이의 제곱이니까 백사십사가 되네요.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K는 일부터 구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 요거 쓸게요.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 값 백사십사. 자, 그래서 얘 두 개를 같은 시그마니까요. 한꺼번에 묶어서 표현해보면 얘에서 얘를 뺄 거니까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계산을 해도 좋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 팔 끄집어내고 공식 적용하면 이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더하기 백사십사니까요. 얘가 얼마인가요? 삼백육십이죠. 삼백육십 더하기 백사십사니까 결과치는 이제 동일하게 나올 겁니다. 아, 물론 일부터 구까지로 계산하는 거나 일부터 구로 통일하나 일부터 십으로 통일하나 그건 여러분들 선택의 몫이겠지만 어쨌거나 같은 시그마로 통일해두면 계산이 조금 편해질 수 있다는 것, 그런 것 때문에 우리 통일하게 돼요. 다시 한번 구백칠십 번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자, 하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나와있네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K제곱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이 두 개의 차를 계산하라는 건데, 자, 일부터 n까지로 통일할까요? 물론 계산이 됩니다. 이것도요. 이것도 단순 계산이 되고요. 그래서 이것 재계산하고 이것 계산해서 차를 최종적으로 정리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위끝 아래끝을 통일해 놓으면 이런 것처럼 편해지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얘를 통일하겠습니다. 얘를 일부터 n으로 맞출게요. 그럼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자, 얘는요. 원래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만 요구했는데 일부터 n까지라고 일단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 n부터 n까지의 값이 하나 여기에 포함이 된 거죠. 그래서 얘는 배제를 시켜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일반항은 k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그러면 얘는 어쨌거나 n번째부터 n번째까지 n번째 값 하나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그걸 단순 계산할게요. k가 n이면 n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바로 분배할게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뺄셈 때문에요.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랬더니 얘가 간단하게 계산이 되어지네요. 여기에서 여기를 뺄 거니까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간단한 계산 이엔이죠. 자, 이엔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일이 최종 간단하게 정리된 식으로 보여지겠습니다. 자, 구백칠십오 번 특히 말씀드렸다시피 이 다항식은요, 무조건 K값 일부터로 통일을 시켜야 됩니다. 구백칠십오 번도 한번 볼게요. 자, 구백칠십오 번에 K는 일부터 이엔까지 이의 K의 제곱 더하기 삼 케이가 있고요. 뒤에 식은 K는 십일부터 이십까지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가 있는데요. 자, 이 지수식은 아래 끝이 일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분수식, 무리식, 지수식, 로그식은요. 그런데 이 다항식 K, K제곱, K 세제곱은요, 무조건 K가 일부터 가야지만 이 공식 적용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위끝 아래끝, 특히 이제 아래끝이죠. 아래끝이 마음에 안 드는 상태예요. 이거 이십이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일부터 이십으로 통일하겠습니다. 또 얘도 일부터 이십이니까요. 얘는 열한 번째부터 스무 번째까지만 요구했는데 첫 번째부터 스무 번째까지라고 일단 써놓겠습니다. 즉, 그 말은 뭐 첫 번째부터 열 번째를 여기다 채워버린 거죠. 열한 번째부터 요구했으니까. 그러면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배제를 시켜줘야지 같을 거예요. 일바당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 그다음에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 이러면 그대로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 자, 그래서 이제 괄호 중간을 이제 분리하게 되면, 이제 분배하게 되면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 자, 더하기가 되죠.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가 돼서 이 부분이 완전히 지금 사라져 버리잖아요. 이렇게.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이 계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계산 항분리 할게요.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의 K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삼 케이네요. 삼 묶어낼게요. 자, 이제 이 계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지수식 등비수열 나왔죠. 바로 쓰겠습니다. 공비 이짜리예요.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공비 마이너스 개수 열 개입니다. 첫 수는 이의 일 제곱 이고요. 자, 지수식 계산했고요. 등비수열로. 그 다음에 얘는 다항식이니까 K 값이니까 이분의 개수, 개수 플러스 일 해서 최종 연산을 해내시면 원하는 답이 얻어지겠죠. 자, 이 시그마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라든지 다항식 같은 경우는 시그마 계산을 꼭 K값 아래끝 일부터 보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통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어, 헷갈릴 수도 있겠, 한 개, 두 개씩 여러분들 좀 빼야 될지 더해야 될지 헷갈릴 경우가 있겠, 있겠지만 좀 몇 가지 자, 그 나와 있는 것들 차곡차곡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 크게 부담되는 내용은 아닐 겁니다.